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제가 지금 목소리가 좀 잠겨가지고 이 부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어제, 어제 영상을 거의 밤새서 봤어요. 사실 여러분들께 이렇게 방송 드리는 게 제가 쉽게 방송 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가 혹시나 뭘 빠뜨린 건 없을까, 뭘 놓친 건 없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어제 거의 밤을 샜습니다. 밤을 새고 영상을 갖다가 이걸 갖다가 정말 수만 번을 돌려봤어요. 수만 번이라고 하기엔 좀 뭐 할 수 있겠지만 한 천 번 정도는 돌려본 것 같아요. 정말로. 그리고 이제, 어, 지금 맞춰지지 않는 퍼즐이 완전히 맞춰진 느낌이랄까요? 자, 오늘 영상에서 제가 네, 사 부 영상은 내렸습니다. 사 부 영상은 내렸어요. 제가 지금까지 맞춰지지 않는 퍼즐 중에 하나가 맞춰졌습니다. 드디어. 자, 이번 영상은 제발 이 국힘당, 국민의힘이라든지 아니면은 윤석열 정부에서 이 영상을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제발. 제발 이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디 지금 민주당에서 유튜브를 석권해서 압박을 놓고 있습니다. 지금 이 소재와 관련된 모든 영상은요, 어, 노딱은 물론이고요, 십구 금 영상이 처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윤석열 정부에서 한번 힘을 보여주셨으면 너무나도 감사드릴게요. 정말 밤새서, 밤새서 봤, 봤습니다. 그리고 밤새서 준비한 영상인 만큼 한번, 한번 꼭 좀 봐주십시오.
너무 힘들었어.
진짜 정말 너무 힘들었다. 자, 어쨌든 이번 영상과 관련돼 가지고는 모든 퍼즐이 다 풀립니다. 이번 영상만 보시고 나면은 이제 아, 이렇게 된 거였구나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 그리고 유튜브 관계자분들께 거듭 말씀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 잔인한 부분은 나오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잔인한 부분 나오지 않고요. 이거는 사회적 갈등과 분열을 조장하는 영상이 아니라 사회적 갈등과 분열을 봉합하는 영상입니다. 부디 유튜브 관계자분들께 이번 영상에 대한 제재 조치가 없기를 간절히, 예, 부탁드려 봅니다. 자, 어쨌든 어쨌든 지금 상황과 관련돼서 야, 지금 아포유가 계속 인용했던 영상들이 아, 이것보다 훨씬 더 좋은 각도에서 영상이 있어요 하고 많은 분들이 제보도 해주셨고, 이와 관련돼 가지고, 어, 이 영상을 갖다가 제가 다루지 못했습니다. 이 영상은 제가 잠깐 잠깐만 다뤄드렸지 이 영상을 제, 제대로 다뤄드려 본 적은 없어요. 그런데 이 영상에 대한, 아, 그 이 영상을 다뤄드리지 못했던 이유가 제 스스로 숙제가 안 풀려서 그랬어. 근데 드디어 숙제가 풀렸고 모든 퍼즐이 풀렸습니다. 자, 안 풀렸던 부분은 바로 이 장면입니다. 자, 지금 이 장면도 제가 프레임별로 다 잘랐습니다. 프레임별로 다 잘라서 여러분들께서 한 프레임 한 프레임 보실 수 있게 이렇게 음, 에, 표기했어요. 자, 지금 여기서 이거 절대 잔인한 장면 아닙니다. 유튜브 관계자분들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이게 왜 잔인한 장면인지 아닌지는 제가 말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 액션 영화보다 잔인한 장면 아닙니다. 자, 지금 이 한 프레임 한 프레임 넘겨볼게요. 제가 여기까지는 설명드렸어요. 여기서 이 하얀 종이가 나온다. 그러면서 이것의 정체, 지금 이것의 정체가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아, 여기 뭐가 있다, 나무젓가락이다 하고 이, 언급을 했고, 지금 이 부분과 관련돼 가지고 어? 진짜 칼처럼 보이네. 아, 종이가 어떻게 이렇게 되지? 라는 인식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도 이게 도대체 이거의 정체가 뭐지? 이 하얀색의 정체가? 자, 이 정체 풀렸습니다. 이 정체가 풀리면서 지금 모든 것이 다 해결됐어. 자, 지금 이 부분을 갖다가 이제 풀었습니다. 확대를 해서 보니까 알겠더라고. 이렇게 해서 보니까 알겠더라고. 보이십니까? 이것은요, 그냥 카라입니다. 이게 카라야, 그냥. 아, 이게 카라니까 이제 모든 게 다 해결됐습니다. 어, 재현님, 아유, 아침에도 그렇게 후, 음, 후원을 해주시고. 자, 어쨌든, 자, 이게 카라였어요. 확대해서 보니까 이제 보이더라고. 자, 보, 보세요. 이 카라가 여기 손이 딱 들어가면서 밀린 거야, 뒤로. 이 카라야. 자, 보세요. 카라라는 증거가 이 움직이면서 같이 움직이죠. 뒤에까지 같이 움직이는 거 봐봐요. 자, 자연스럽게 한번 왔다 갔다 해볼게요. 카라가 움직이죠? 카라가 밀린 거예요. 이건 카라야, 그냥. 옷 카라라고. 자, 그러면 이제 모든 게 해결됐어. 이러니까 이제 모든 게 다 해결이 되더라고. 자, 이 카라 사이로 종이가 들어간 거고요. 그리고 자, 여기서 소름 돋는 대목 나옵니다. 이제 이제 소름 돋는 대목 나와요. 자, 여기 엄지가 들어가요. 이게 엄지입니다, 여러분. 아, 내가 확대해서 보니까 보이더라고, 이제. 자, 엄지로 목을 긁는 거 보이시죠?
자, 엄지로 목을 긁는 거 보이시죠? 엄지야! 카라 사이로 손을 집어넣고 엄지로 목을 갖다 노린 거야. 자, 엄지로 목 긁는 거 보이시죠? 야, 이렇게 확대해서 보니까 이제 보이더라고. 이거 그리고 카란 게 이제서야 보이는 거야. 이게 카라입니다. 이재명 씨 카란 거예요. 손에는 밑에 종이 쪼가리밖에 없었어. 아, 자, 지금 여기서, 여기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칼이 들어갔다는 게 말이 됩니까? 잠깐만, 이 칼이, 이 칼이 들어갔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 칼이 여기서 들어가나요?
아이 저, 저, 칼에는 피가 안 묻었거든. 음. 칼에는 피가 안 묻었어. 아까 확인했는데. 아이 저, 저, 칼에는 피가 안 묻었거든. 음. 칼에는 피가 안 묻었어. 아까 확인했는데. 아이 저, 저, 칼에는 피가 안 묻었거든. 음. 칼에는 피가 안 묻었어. 아까 확인했는데. 아이 저, 저, 칼에는 피가 안 묻었거든. 음. 칼에는 피가 안 묻었어. 아까 확인했는데. 아이 저, 저, 칼에는 피가 안 묻었거든. 음. 칼에는 피가 안 묻었어. 아까 확인했는데. 아이 저, 저, 칼에는 피가 안 묻었거든. 음. 칼에는 피가 안 묻었어. 아까 확인했는데.
아, 확대해서 보이니까, 아, 나 이게 뭐지 뭐지 계속 봐도 모르겠던데 확대를 해서 하니까 보이더라고. 자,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이해를 하셨으니까 이제 보이실 거야. 자, 이제, 이제 보이실 거예요. 자, 큰, 큰 영, 큰 부분으로 확대해서 보셨죠? 자, 이제 보이실 거야. 자, 카라가 밀린 거예요. 카라가 밀렸고 여기는 그 칼이 없습니다. 카라가 밀린 거야. 자, 엄지손 또 보이죠? 엄지손. 자, 엄지손이 긁는 거 보이죠? 엄지손이 목을 정확하게 그어. 자, 자, 보이죠? 엄지가 긁어. 이게 엄지예요. 엄지가 목을 긁어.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목을 빼는 거예요. 이제, 이제 모든 게 밝혀졌습니다. 이렇게까지 밝혀냈는데, 아, 민주당 왜 고, 고소 안 나니? 빨리 좀 고소, 고소 좀 해줘. 아니, 빨리 좀 고소 좀 해줘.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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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너무, 난, 난 고소를 기다리고 있어. 제발 좀 고소 좀 해줘. 영상, 자, 영상에 모든 게 답이 있어. 영상에 답이 있다고 했잖아. 자, 다시 한번 보여드려요. 여기에 이 사람 손에 이 칼이 있습니까? 이 사람 손에 이 칼이 있나요? 이 사람 손에 이 칼이 있습니까?
자, 그리고 아주 아주 소름 돋는 장면. 자, 이 소름 돋는 장면. 손톱으로 긁는 모습 보이잖아, 여러분. 손톱으로 긁는 모습이 보이고 손에 칼이 없잖아. 제가 그래서 종이라고 계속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나무젓가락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 이게 마치 나무젓가락처럼 보인다니까. 나도 그래가지고 이게, 아, 여기 이 손, 손이 분명히 위치가 이렇게 갈 수가 없는데 이게 이렇게 칼을 들고 있으면은 이 위치로 어떻게 갈 수가 있지? 여러 번 쥐어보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답은 카라였어. 자, 손 위치가 주먹을 쥐고 엄지가, 엄지가 들어가서 이재명 씨의 목을 긁고 그리고 빠진 겁니다. 자, 왜 부산대병원에서 응급헬기를 불렀느냐? 부산대병원에서 이건 환자의 개인정보니까 발설을 금지하는 걸 한 겁니다. 근데 부산대병원에서 이걸 손톱으로 긁힌 거란 걸 밝힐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서울대병원으로 와서 지금 자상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거 압수수색 들어가 보십시오. 압수수색 들어가십시오. 손톱입니다. 그래서 열상으로 나왔던 거예요, 처음에. 고소 들어와, 빨리. 빨리 고소해. 자, 지금 보시고 계신 좌파분들 빨리 고소하세요. 아포유 빨리 고소해. 자, 어, 지금 아포유 방송 메일 주소 다 아실 거예요. 메일 주소 한번 올려드릴까? 자, 그래서 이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자, 엄, 손톱이에요, 손톱. 손톱이 들어갔어. 이 카라 사이로 손톱이 들어간 거라고. 손톱이 긁잖아, 지금. 이게 화질이 제가 보는 거하고 여러분들이 보는 거하고 좀 달라가지고 좀 약간 아, 안타깝긴 하다. 자, 어쨌든 지금 여기에 이 사람 손에 칼이, 이 칼이 쥐어져 있습니까? 이게 음모론이라고? 지금 누가 대한민국을 상대로 음모론을 펼치는 게 누굽니까? 아포윤입니까? 아니면
아니, 저, 저, 칼에는 피가 안 묻었거든. 음. 칼에는 피가 안 묻었어. 아까 확인했는데. 아니, 저, 저, 칼에는 피가 안 묻었거든. 음. 칼에는 피가 안 묻었어. 아까 확인했는데. 아니, 저, 저, 칼에는 피가 안 묻었거든. 음. 칼에는 피가 안 묻었어. 아까 확인했는데. 아니, 저, 저, 칼에는 피가 안 묻었거든. 음. 칼에는 피가 안 묻었어. 아까 확인했는데.
누굽니까? 아포윤입니까? 아니면 지금 전국의 언론사들입니까? 동아일보는 이렇게 진실을 이야기하는 방송을 가지고 지금 뭐라 그래? 사회 양극화를 주장한다고? 동아일보 정중하게 사과하십시오. 동아일보엔 경고합니다. 동아일보 정중하게 사과하십시오. 명예훼손당했습니다. 전. 명예가 실추당했어요.
이걸 어떻게, 어떻게 설명할 거야 이제. 마지막, 자, 지금 아포유가 얘기했잖아요. 마지막 퍼즐 풀었다고. 이게 마지막 퍼즐이었습니다. 마지막 퍼즐까지 다 풀었어. 그런데 진실은? 근데 이게 정말 난 눈물이 나는 게 어쩌다 대한민국이 이렇게까지 됐습니까? 나 진짜 눈물 난다. 이런 사기꾼한테 농락당하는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이, 그리고 방송계 장악당하고, 자, 지금 다시 다시 근데 진짜 눈물이 나는 게 뭐냐면요, 얘네들은 답을 알고 있어. 케이비에스는 이 가까운 데서 이 가까운 데서 이거 정확하게 담았을 거라고. 이거 얼마나 소름 돋는 일입니까? 여기 엠비씨 카메라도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다 누구 편이야? 다 좌, 다 공범들입니다. 다 좌파라고 봐야 돼요. 다 공범들이에요. 이렇게 소름 돋게 무서, 무서운 세상이야 지금. 경찰을 어떻게 믿냐고? 경찰이 공범입니다. 자, 경찰이 공범이라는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경찰이 공범입니다. 압수수색 들어가야 되고, 서울대병원 압수수색 들어가고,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 압수수색 들어가고, 엠비씨 압수수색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거 특검이 필요해. 소름 돋는 일이라고. 경찰이 공범이라는 거. 자, 제가 경찰이 공범이라는 걸 보여드릴게요. 정말 놀라운 게, 자, 이제 제가 이렇게까지 흥분하는 이유 아실 겁니다. 이제 경찰이 공범이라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왕관 쓴 분 나오죠. 왕관 쓴 분 나오죠. 피의자. 자, 피의자를 보고 있으면은 피의자도 천천히 살펴봤어 내가. 피의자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전지 보이죠? 제가 말씀드렸던 전지. 자, 지금 왼손에는 볼펜을 들고 있어요. 왼손에 칼은 없었습니다. 아무리 봐도 왼손에 칼을 안 들고 있어. 칼 어디서 나온 거니? 칼 어디서 나온 거야 도대체? 오른손에 칼 들고 있었다고? 오른손 아까 그 손 찔렀는데, 그리고 여기, 아, 여기 종이 보이네요. 아니에요. 종이 뒷면이 접혀서 보이는 거야. 칼 도대체 어디서 나왔습니까? 자, 왼손에 볼펜 들고 있어. 칼이 없어. 근데 몇 번을 다시 봤어. 칼 어디서 나왔습니까? 아니, 칼 어디 있어, 칼.
아니, 이 칼이 있다면 이 칼, 이 칼 어디서 났냐고, 이 칼. 이 칼 어디서, 어디서 난대, 이 칼이 지금. 못 살겠어. 이런데 부동산 방송해달라는 사람들도 미치겠어. 나라가 이 모양 이 꼬락선인데 부동산 방송에 대해 해, 해달라고 해주신 분들도 미치겠어. 보고 있으면 정말. 지금 방송, 언론, 기자 전부 다 좌파들에게 농락당하고 있고요. 병원, 서울대병원 민주당에게 농락당하고 있고요. 아니, 완전 지배한 거잖아 이건. 반론, 반론 펴줄 수 있겠어? 나 차라리 깜빵 들어가서 살고 싶다 그냥. 나 깜빵 보내주라. 이런 대한민국 땅에서 도저히 못 살겠다 정말. 음모론이라고요. 이러고 싸우니까 무슨 수로 이기냐 국민의힘아. 니들 바보 아니니? 이러고 싸우는데 무슨 수로 이겨. 그들이 파, 쫙 팔아놓은 칸에, 판에서 무슨 수로 이깁니까 도대체. 자, 이걸 갖다 경찰이 밝혀낸다고? 경찰이 공범인데 이 칼이 어디서 났냐고 도대체. 맞아, 피. 피는 어떻게 된 거야? 피 국과수에서 검시까지 받았다는데 국과수까지 지금 압수수색 들어가야 되는 상황입니까 지금? 야, 대, 대한민국이 지금 어디까지 좌파들이 이렇게 점령해버린 겁니까 도대체? 제발 민주당 빨리 저 고소해 주십시오. 난, 난 내가 지금 이거 의심하고 있는 거, 내, 내가 병, 병이라고 차라리 내가 병이었으면 좋겠어. 내가 지금 보고 있는 현실이 이게 현실이 아니었으면 좋겠어. 내가 음모론자였으면 좋겠어 차라리. 이 밝히면서도 정말 비참합니다. 정말 눈물이 날 것 같아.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 이재명이 사라진 오른손, 여기 이 영상으로도 명확하게 나와요. 자, 지금 이재명 씨 오른손 보시죠. 자, 손 어디가 있습니까? 자, 지금 보게 되면은, 자, 이미 손톱은 찔렸어요. 손톱 찔렸으니까, 아, 이제 끝났어. 손톱 찔리고 나서 움직입니다, 팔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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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손톱 찔렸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피 나는 것 같아. 어, 아팠어. 어, 긁혔어. 하면서 손으로 밀죠. 밀죠, 손으로. 이미 이때는 손톱으로 긁히고 나서야. 자, 보세요. 먼저 손톱으로 긁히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손으로 밀어. 미는데, 자, 이재명 씨가 머리가 아주 좋아. 머리가 아주 좋아. 아주 순간신경 좋아. 아, 손 밀면 안 되지? 손을 밀었어. 잡았어. 근데 손이 갑자기 밑으로 뚝 떨어집니다. 자, 목에 누가, 아, 내 목에 공격을 들어와. 근데 손이 안 민다고? 이 손이? 이 손이 밑으로 사라진다고? 자, 손이 이쪽으로 갑니다.
어마어마한 반사신경이에요. 이걸 갖다 이재명 씨가 알고 있었다, 이 공격을. 라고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제발 어, 지금 이 영상과 관련돼서 유튜브에서 부디 차단 걸지 말아주시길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리고요. 자, 서울대 병원 관련돼 가지고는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의사들도 의사들도 난리가 났습니다. 자, 서울대병원과 관련돼서 저도 이, 이 영상을 봤어.
아, 질문은 받지 않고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그 치료 경과에 대해서 국한돼서 저희들이 어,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질문은 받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난리가 났어요. 질문, 질문을 왜 안 받냐고. 받기가 난처하겠지. 손톱에, 손톱에 긁힌 걸 갖다가 지금 자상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손톱에 긁힌 거 여러분들께서 명확하게 보셨고, 지금 여러분들이 역사의 산 증인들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의 증, 증인들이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대한민국의 역사적 증인이십니다. 이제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이 부패 좌파 카르텔에 대해서 어떻게 여러분들은 행동하시겠습니까? 이런데 결과를 기다리자고요? 경찰의 수사 결과를 기다리자고요? 이런데 방송 언론이 맞다고요? 이런데 경찰이 발표가 맞다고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아직 희망이 있다는 게 양심적인 의사들 아직 남아있어요. 양심적인 의사들 남아있어. 자, 심혈관 수술 분야에서 명의로 꼽히는 한 대학병원 교수는 비정상적인 혈관을 정상적으로 만들어주는 걸 혈관 재건술이라고 하는데, 사실 혈관 재건이라고 하면 찢어진 걸 꿰매는 것이라며 관을 넣었다는 건 일종의 인조혈관을 덧대 꿰맸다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이 교수는 브리핑 내용, 내용을 보면 뇌경정맥 육십 퍼센트가 손상됐다고 하는데, 만약 그 정도로 찢, 찢겨진 거라면 손으로 눌러 피가 멎는 거는 쉽지 않다며, 가끔 영화를 보면 목에 총을 맞으면 피가 콸콸 쏟아지는데 뇌정맥 육십 퍼센트 손상이라면 피가 그렇게 쏟아지는 것인데, 이런 상태의 환자를 혈관을 누른 채로 헬기를 타고 서울까지 왔다면 이런 결정을 내린 사람은 살인 미수인 셈. 살인 미수인 셈. 자, 이거 제발 청와대에 보내주십시오. 제발, 제발 우리 정상적인 대한민국에서 삽시다. 엠비씨는 공영방송으로 바이든에 날리면, 바리, 바이든 날리면 윤석열 씨의 이 발언을 갖다가 가짜 자막까지 입혀가지고 그렇게 공중파에 날렸어요. 이렇, 이것보다 더 명확한 영상, 이 영상에 대해서는 지금 유튜브에서 제재 조치를 했습니다. 아니, 유튜브를 탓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유튜브도. 민주당에서 지금 압박을 하고 있거든요. 이재명 석자의 이름만 나오면은 지금 대부분 유튜버들이 거의 같이 경험하고 있을 거예요. 노딱 붙습니다. 제발 국민의힘 의원분들이 이 영상을 봐주시길 간절히 소원하고 또 소원합니다. 제발 윤석열 청와대에서 이 영상 봐주시길 간절히 소원하고 또 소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유튜브의 현실에 대해서도 부디 저 엠비씨들이 바이든 날리면 는 냅두면서 이렇게 명확한 진실의 방송만, 방송을 탄압하고 있는 이 현실, 그리고 이러한 현실은 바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서 개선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영상 이제 곧 마칠 겁니다. 이 영상을 마치고 이 다음 여러분들의 액션은 어떤 액션을 취하시겠습니까? 다시, 다시 언급드립니다. 제 모든 영상은 저작권이 없습니다. 지금 이재명과 관련된 모든 영상은 지금 이제 여섯 편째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섯 번째 방송이네요. 이 여섯 편의 모든 방송은 편집하셔도 됩니다. 악마의 편집도 좋습니다. 악마의 편집해줘도 좋아. 저 하나 쓰레기 만들으셔도 됩니다. 이 영상을 퍼뜨려 주시고요. 지금 이 대한민국의 현실을 묵과하지, 절대 묵과하지 말아 주십시오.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액션을 간절히 청원드려 봅니다. 자, 이번 영상.